자, 거기 보면 어, 함수 에프엑스는 얘에 대해서 지이엑스가 얘를 만족하는 함수가 있습니다. 이때 얘 값 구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. 자, 봐봐, 예원아. 봐봐. 우선 우리가 최종적으로 궁금한 건 얘가 일이 돼야 되거든요. 일. 맞죠? 일. 그러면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, 이거 괜찮을 것 같아. 예원아, 봐봐. 어차피 얘랑 얘랑 같대잖아. 그러면 여기다가 x에다 뭘 넣어야 일 돼요? x에다가 일 나올, 얘가 일이 되려면 x에다 뭐 넣어야 되죠? 일 맞지? 일이잖아, 맞지? 그러면은 여기다 일 들어가니까 여기도 똑같이 일 들어가야 되니까 아, 결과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, 자, 여기다 쓸까? 자, x에다 일 넣으니까 지 일은 여기도 x에다 일 넣으니까 에프 삼이랑 똑같네요. 설마 이해됩니까? 음. 그럼 이제 여기다 삼 넣으면 되겠다, 맞지? 삼 넣고 삼 넣고 삼 넣으니까 아, 따라서 에프 삼 값이 몇이냐면 이분의 삼 더하기 절대값 삼인데 어차피 얘는 그냥 삼이니까 이렇게 되겠네. 이해됩니까? 음, 삼 이렇게. 얘 값은 삼. 자, 이제 이거 구해보자, 이거. 암산 한번 해볼까, 예원이? x에다 뭐 넣어야 마이너스 일 될 것 같아요? 몇 넣으면 마일 돼요? 얘가 이렇게 되려면 x에다 그냥 영. 맞지? 응. 여기 영 넣으니까 여기도 영 넣어야죠. 그래서 아, 지 마이너스 일은 여기도 영 넣으니까 에프 이네. 근데 에프 이는 여기다 이, 여기 이, 이 넣은 거니까 그냥 이네. 이렇게. 됐어. 음. 그래서 얘가 이네. 그래서 더하니까 오, 이렇게. 그래서 거기 답이 이 번이 되겠다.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? 음. 잠깐만. 선생님 맞게 풀었나 확인해야 될 것 같아서. 맞겠지? 어, 오케이. <laughs> 혹시나 몰라서. 또 뭐?